넉넉히 가져왔다고. 그쪽은 좀 어때? 어서와, 나타. 고생 많았어.
뭐야, 경찰 여자. 그 망할 연구원의 위치는 찾아낸 거야?
응, 그 차원종 빅터였던가? 녀석이 도와준 덕분에 유력한 통로를 발견했어. 대단한 개더라. 지도를 보여주기도 전에 벌써 엄청 복잡한 통로를 어떻게 가야 할지 알려주더라고. 우리 특경대에도 좋은 경찰견이 필요한데 우리가 데려가면 안 되겠지?
<laughs> 똥개 주제에 제법 쓸만한 구석이 있나 보네.
그치? 언제 몰래 데려가서 길러볼까 싶기도 한데 그러면 여기 사람들이 화내려나? 아무튼 이제 비밀시설로 들어갈 방법도 알아냈어. 빨리 그 호프만이라는 사람을 체포해서 돌아가자고. 조심해. 곳곳에서 살기가 느껴져. 우선 작전을 설명해줄게. 비밀시설로 통하는 길은 찾았지만 여전히 차원종들이 잔뜩 나와서는 길을 지키고 있어. 게다가 비밀기지 안에 비밀기지니까 안에 뭐가 있을지는 아무도 몰라. 그러니 조심해. 생각지도 않은 것이 튀어나올 수도 있으니까.
<laughs> 조심해야 할 건 내가 아니라 그 망할 연구원 놈이라고.
쉬엄쉬엄 하자고. 재민호는 혼자서 잘하고 있어.